우리나라에 이제 맘모톰이 도입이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삼 센티미터가 넘어가면 맘모톰을 하면 안 된다라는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직접 맘모톰을 해본 결과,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 맘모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어, 유방에 혹이 있다, 그래서 그걸 제거를 해야 된다, 그래서 맘모톰을 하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옛날에는 혹이 있을 때 그 혹을 제거하는 거는 이제 뭐 마취를 하고 이만큼 째서 절개를 해서 제거하는 수술로서 제거를 많이 했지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맘모톰이라는 방법으로 비수술적 절개를 조금만 넣고 수술이 아닌 그냥 혹을 뽑아내는 방법으로 많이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맘모톰이라는 방법은 좀 비급여라서 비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지만 흉터도 적고 아주 간편하게 간단하게 혹을 제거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아주 좋은 그런 시술 방법이죠. 자, 그런데 옛날에는 우리나라에 이제 맘모톰이 도입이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삼 센티미터가 넘어가면 맘모톰을 하면 안 된다라는 기준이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시술자의 스킬이 부족하다 보니까 출혈이 너무 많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유방의 모양이 많이 이상해지는 경우도 있고, 어, 병변이 남을 가능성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원인으로 맘모톰의 금기의 크기가 큰 경우가 들어갔었어요. 그런데 사실 제가 직접 맘모톰을 해본 결과 크기는 금기가 되지는 않습니다. 즉, 몇 센치 이상이면 맘모톰을 하면 안 된다라는 기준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맘모톰을 잘하는 사람일수록, 경험이 많은 사람일수록 더더욱 그런 크기의 limit은 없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의 절대적인 크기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근데 유방은 작아요. 근데 혹이 너무 커요. 그럼 그런 경우에서는 제거를 했을 때 유방 모양이 너무 변형이 심하게 되거나 또는 피부 손상의 위험성이 너무 높거나 그런 경우에서는 맘모톰이 좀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case by case로 직접 보고 결정을 할 문제지, 크기 자체로는 맘모톰이 너무 커서 못할 이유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저한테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너는 몇 센치까지 해봤는데? 저는 십 센티미터 넘는 것도 <laughs> 해봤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거 십 센티미터짜리도 한 두 번 정도 해본 적이 있고, 뭐 요즘에는 오 센티미터 넘는 경우도 심심찮게 하고 있어요.
물론 이게 오 센티미터가 넘어가면 하는 제가 되게 힘들어요. 본인들은 아무 별 차이가 없습니다. 좀 오래 걸릴 뿐이지. 근데 한 시간 동안 오 센티미터 넘는 혹을 제거하고 나면은 진짜 손이 부들부들 떨려요. 너무 힘들어서. 그러니까 하는 의사가 힘든 거지, 어, 깨끗하게 잘 제거할 수 있고, 물론 이제 경험이 좀 필요하죠. 경험이 많이 필요하고 큰 혹을 맘모톰으로 제거한 그런 임상 경험들이 이제 쌓여야지 잘 할 수 있겠죠. 물론 이게 어떤 혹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섬유선종이다? 어, 당연히 십 센티미터짜리도 하면 돼요. 근데 문제는 섬유선종은 엽상종양의 가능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엽상종양에 대해서는 이제 이전 영상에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섬유선종이랑은 똑같아요. 하지만 그 성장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서 한두 달 사이에도 막 두 배씩 커지는 그런 혹입니다. 그리고 얘는 기본적으로 양성 엽상종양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악성 엽상종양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엽상종양이 있다? 그러면 얘는 백 퍼센트 깨끗하게 제거를 해야지 재발 가능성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엽상종양이 의심이 되는데 이 혹이 너무 크다. 그러면 백 퍼센트 깨끗하게 제거가 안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서는 맘모톰보다는 수술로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면 어느 정도 기준이냐? 사실 절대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엽상종양으로 맘모톰으로 할 수 있다, 확실하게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까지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사 센티미터가 넘어가면, 어, 사실 누가 해도 남을 가능성이 조금 올라가요. 그래서 그런 크기나 종양 종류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혹이 너무 크다 그러면 이게 과연 수술로 해야 될지 맘모톰으로 해서는 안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은 주치의랑 잘 상의하셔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께 혹이 얼마나 어느 정도까지 클 때 맘모톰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경험에 따라서 의사의 능력에 따라서 limit는 없다. 아무리 커도 할 수 있다. 단 엽상종양이나 이런 좀 특수한 경우에서는 아닐 수 있다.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고, 오늘 영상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